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9장 24절로 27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24절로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복음의 일꾼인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받을 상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을 상은요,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자가 받는 상 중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상이 뭐냐면 바로 천국의 상이에요. 예. 그래서 이 상을 받도록 우리는 다름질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운동장을 달리는 사람들이죠. 인생이라고 하는 운동장을 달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인생이라는 이 운동장을 계속 달리는데요, 어디를 향해서 가야 되냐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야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예. 우리 열심히 달려야 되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야 되고 천국을 향해서 달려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부와 명예와 영광, 세상적인 어떤 그 영광, 이걸 갖다가 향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다는 얘기죠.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현재 전도 지금 현재 하기로 우리가 마음을 먹고 계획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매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천국을 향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이 인생이라고 하는 운동장에 지금 현재 우리가 역사적인 시간 이점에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요, 경주자예요. 경주자. 신앙의 경주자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생이라고 하는 이 역사 시간 동안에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언제 우리가 갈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무도 모르는데 여하튼 우리는 이 인생의 역사 시간이라는 곳에 우리가 딱 놓여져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막 달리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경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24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여기서 상을 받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는 얘기는요, 한 명만 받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으뜸이라는 얘기입니다. 으뜸. 예, 상을 받도록 우리는 힘껏 달려야 되는데요. 예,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리지만 상 받는 사람은 오직 한 사람뿐입니다. 누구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 예수님을 향해 가는 자뿐이에요. 자가 받는 거예요. 이 고린도 지역에서는요, 달리기를 할 적에 최선을 다해가지고 달린 한 사람에게만, 1등에게만 상을 줬어요. 면류관을 씌워줬어요. 이 세상 모든 경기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고린도 교회에서, 고린도의 지역에서 했던 그 세상 경기는요, 1등에게만 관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경기는 절대평가예요. 절대평가, 1등에게만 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등수를 매깁니다. 그래서 상대평가를 하지 않아요. 예, 절대평가를 하지 않아요. 상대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 사람보다도 1등일 적에, 저 사람보다 조금이나 나을 적에 0.0001초라도 앞서 있을 때에 그 사람에게만 상을 주는 것이죠. 예. 그러나 신앙의 경주는요, 절대평가입니다. 아까 내 말을 바꿔서 말했죠. 신앙의 경주는 절대평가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신앙의 다름질을 한 자는 그러니까 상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2달란트, 5달란트, 3달란트 나오잖아요. 1달란트 나오잖아요. 1달란트, 2달란트, 5달란트 나오잖아요. 예. 1달란트 받은 자도 자기에게 주신 그 역량만큼 최선을 다해가지고 다름질하게 되면은요, 그 사람이 으뜸이에요. 2달란트도 마찬가지고 5달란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만큼을 가지고, 그만큼이 어떤 그 재능의 범위가 어느 것인가는 잘 모르지만은 우리에게 주신 그만큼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자가 바로 으뜸이에요. 1등이다 그 말이죠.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 상급을 갖다 받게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최선을 다하지 않는 성도는 한 달란트 받은 성도나 마찬가지예요. 퇴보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사안일주의에 빠지게 되고 영적으로 게으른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마라톤 경주에서도 법이 있어요. 예. 그러나 신앙의 경주도 말씀의 법이 있어요. 마라톤 경주에서는 세상의 법을 가지고 경주를 하고 무조건 1등만 돼야지만이 상대적으로 저 사람보다 더 나아야지만이 내가 상을 받지만, 신앙의 경주는 뭐냐면요, 신앙의 경주는 말씀의 법대로 표대를 향해 가지고 가는 자, 이 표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가지고 가는 자만이 그 사람이 바로 1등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1등이에요. 그러니까요. 누가 1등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표대를 향해서 가는 자, 신앙의 경주를 하는 자, 예. 그게 바로 뭐냐면은 1등이에요. 으뜸입니다. 으뜸.
처음부터 아무리 잘 뛰더라도요, 목적지에 도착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아무리 잘 뛰더라도 목적지가 아니고 세상을 향해 가지고 뭐 어문디로 막 가버리면 안 되잖아요. 우리 목적지가 어디가 되냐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표대가 돼야 된다 그 말이죠. 우리 꼬린지점은 어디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인생의 종착역도 결국은 어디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영원한 천국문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상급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자가 바로 으뜸인 겁니다. 1등인 거예요. 우리 모두 다 1등 성도들이 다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앙의 경주자가 돼서 상을 받도록 힘껏 달려야 되는데 그 상의 꼬린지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성도가 신앙의 경주에서 이기려면요, 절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절제를 해야 돼요. 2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세상 사람들은요, 세상의 명예, 물질, 그 다음에 뭐 자식의 건강, 이런 것들만 가지고 이것이 관심사가 돼가지고 이것만 쫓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올바른 기준인 줄 알고 이것만 짚고 막 쫓아가요. 표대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하고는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도 건강을 지키려고 얼마나 절제합니까? 그 맛있는 감도 두 개 먹을까 한 개만 먹고 안 먹으려고 그러고 그렇잖아요. 건강을 막 지키려고 이렇게 열심히 절제를 하잖아요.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절제한다 그 말이죠. 근데 그들은 썩을 승자의 관을 얻고자 하는 거다. 결국은 허망하게 다 사라질 것이 아무것도 아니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는 뭘 가지고 절제를 합니까? 신앙의 절제를 통해 가지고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우리가 절제를 하게 되는 거다 그 말입니다. 네. 운동선수가요, 시합에 나가기 전에는요, 엄청나게 자기 관리를 합니다. 체중 조절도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먹는 것을 막 절제해야 되고 엄청나게 절제를 하는 거죠. 아무리 고통스럽더라도 이기려고, 이 세상의 경계에서 이기려고 수단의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막 고된 훈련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인내하고 절제하면서 그 참고 견디는 게 바로 이 세상 경주의 법칙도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제라고 하는 표현 속에는요, 어떤 말의 의미가 포함되냐면 훈련이라고 하는 연단이라고 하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어요. 이 절제라는 그 말씀, 그 표현 속에서는요. 그래서 우리가 훈련한다는 말은 뭔 말이냐면 그 극도로, 극도로 절제를 요구하는 것이다. 신앙의 훈련도 마찬가지죠. 성도는 신앙의 경주를 하는 영적 군사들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군사들입니다. 영적 군사가 가지고 해야 될 것이 뭡니까? 말씀의 구원의 말씀의 투구예요. 전신 갑주로 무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으로 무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성령으로 갑주를 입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을 해가지고 영적 전투에서 악한 사탄 마귀를 대적해야 하고 이겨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극도로 절제된 신앙 훈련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예. 운동선수는 가장 금하는 게 흡연이에요. 담배 피지 못하게 해요. 그 다음에 술도 못 먹게 합니다. 영적 전투를 하는 믿음의 용사들은요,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철저한 절제 훈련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세상의 탐심도 절제를 해야 되고, 육신의 정욕도 절제를 해야 되고, 그 다음 자기중심적인 사상, 자기 자아 다 버려버려야 되고, 그 다음에 경건의 훈련을 위해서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가 돼야 된다 그 말이죠. 우리는 영원히 썩지 아니할 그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신앙의 강화 훈련을 우리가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말씀에 따라가가지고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절제를 하면서 우리는 복음의 경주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영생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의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꼬린지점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양의 문입니다. 양의 문이라면 천국의 문이에요. 우리는 양의 문으로 쏙 들어가야지만 천국 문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표대를 향해 가지고 정말 열심히 경주하는 저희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은 절제를 해야 된다. 말씀 안에 바로 서야 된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성도가 신앙의 경주에서 이기려면요, 목적지를 알아야 돼요. 아까 계속 표대를 얘기했죠. 26절 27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목적지를 알아야 돼요. 목적지를. 향방 없는 것 같이 하면 안 돼요. 방향 설정이 없이 그냥 아무데나 그냥 가는 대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하지 말라고 본문 얘기하고 있잖아요. 허공에다 아무리 발길질 해봤자 그 사람이 맞아요? 안 맞지? 운동선수가 그 사람 맞다가는 맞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정확하게 급소를 향해가지고 탁 쳐야지 그 사람이 쓰러질 것 아니겠어요? 허공에다 대고 아무리 손짓 발짓 다 해봤자, 예? 그 사람이 쓰러지지 않다는 얘기죠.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절대로 못 이겨요. 우리도 이걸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가? 내가 가장 주님을 위해서 잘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내가 주님의 어떤 사역을 가장 잘할 수 있는가? 이걸 갖다 알아야, 향방을 잘 알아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정확하게 정확한 방향으로 정확한 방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태해지지 않도록 어떻게 합니까? 복종을 해야 되는 겁니다. 내 몸을 쳐서 복종을 해야 돼요. 내 몸을 쳐서 복종을 해야 됩니다. 바울이 이렇게 신앙의 긴장감을 늦추지 말고 텐션을 딱 가지고 있으면서 자신을 쳐가지고 복종시키는 이유가 바로 뭐냐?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파한 후에 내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항상 깨어 있었어요. 바울이 그래서 자기가 뭐라고 말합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이미 주신 구원을 이뤄나간다 그랬습니다. 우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뭘 잡아야 됩니까? 말씀을 붙잡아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표대를 향해 가지고 우리는 날마다 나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목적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버림받을까 두려워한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바울이 내가 구원받지 못할까 봐 두렵다 그런 말이 아니에요. 이것은 어떤 강조적인 용법이에요. 내가 그만큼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자신이 구원을 얻은 자로서, 내가 구원을 얻은 자로서 구원 얻은 자답게 주님을 잘 섬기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 바로 그 말인 거예요. 내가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한다 이 말이 바로 그런 표현인 거예요. 우리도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바울과 같이 정말로 두렵고 떨림으로 이미 주신 구원을 이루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11절로 13절만 읽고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서 4장 11절로 13절 말씀. 예, 11절 넘겨볼까요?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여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었도다. 아멘. 이게 바울의 고백이에요. 바울은 엄청나게 고생하고 수고하고, 예? 모욕도 당하고 매도 맞고 죽을 고비도 넘기고 추위와 싸우고 더위와 싸우고 가난과 기근과 적신으로 같이 싸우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면서도 주의 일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정말 그 표대를 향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가지고 한치라도 변함없이 표대를 향해서 달려갔던 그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바울은 한마디로 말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가 달려갈 길을 다 최선을 다해가지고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리고 자기 인생길을 그렇게 달리면서 인생을 그렇게 마쳤다 그 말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1등이에요. 자, 바울 같은 사람 1등이잖아요. 우리도 바울처럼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1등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는 절대평가자예요. 예. 우리가 절대평가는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쏙 들어가기만 하면 다 1등이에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목표를 향해 가지고 정말 끝까지 달려가는 신앙의 경주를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을 받도록 최선을 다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께서 이미 주신 구원을 이루어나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절제하고 말씀 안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그 구원을 이루어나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인생이라고 하는 이 경기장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아버지 하나님만 따라가는 경주의 승리자 1등 으뜸자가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을 내 마음대로 하지 않게 도와주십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그 길로 가게 도와주십시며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받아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저희들의 삶을 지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